안녕하십니까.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. 오늘은 유방암의 발생 현황에 대해서, 우리나라에서 유방암이 얼마나 많은지, 그리고 이게 왜 그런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. 유방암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여성들에게서 발생하는 암 중에 하나고요. 사실 다른 그 어떤 암보다도 유방암 발생이 여성암에 있어서 제일 높습니다. 여성들에게 발생하는 전체 암 중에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가 유방암일 정도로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사망률에 있어서도 유방암이 여성들의 전체 암 중에서 사망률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여성들에게는 굉장히 이제 공포스러운 암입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갑상선암 발생이 굉장히 높죠. 음, 그래서 갑상선암이 여성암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그 비중이 점점점 줄어들었고요. 그리고 최근에는 유방암이 계속 꾸준하게 증가를 해서 현재는 갑상선암과 유방암이 거의 비슷하게 우리나라 여성의 암 발생을 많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정도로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. 사실 이십 년 전만 해도, 이천 년대만 해도 유방암이 일 년에 연간 한 육천 명 정도가 발생을 했었어요. 근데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이만 오천 명이 훌쩍 넘었고요. 아마 몇 년 사이에는 금방 연간 새롭게 유방암으로 진단되는 여성분들이 삼만 명 이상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 정도로 많이 발생을 해요. 다른 영상에서도 종종 대략적으로 한 천 명당 한두 명 정도 우리나라는 유방암이 발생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. 이 천 명당 한두 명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이런 분들이 학교 다닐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이럴 때 학교에 우리 동창, 초등학교 동창, 뭐 중학교 동창 이런 식으로 동창들이 천 명, 이천 명 정도 되셨을 거예요. 그쵸? 음, 그러면 내 동창 중에 한두 명 정도는 최소한 한두 명 이상, 한 두세 명 정도는 유방암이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초등학교 동창 두세 명, 중학교 동창 두세 명, 고등학교 동창 두세 명, 내 동창들 중에서도 아무리 적어도 네다섯 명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내 친구들 중에 누군가가 유방암이 걸렸다는 거죠. 천 명 중에 한두 명이라는 수치는 이렇게 굉장히 큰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더욱이 요즘에 이제 유방암이 많이 발생을 한다고 느끼실 텐데요.
그러면 과연 이 유방암이 왜 이렇게 느는가? 이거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습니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면서 식습관, 생활습관 이런 것들이 서구화가 돼요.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이 사실 유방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. 유방암은 일명 선진국병이에요. 못 사는 나라보다는 잘 사는 나라에서 더 많이 발생을 합니다. 이런 것들은 과영양, 영양 섭취가 좀 모자란 게 아니라 충분하고 움직임이 덜해지고 실내 생활을 더 많이 할수록 이렇게 발생이 많이 되는데요. 두 번째는 유방암 검진이 늘어나면서 유방암이 조기에 발견돼서 발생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. 어찌됐든 이런 것들에 의해서 유방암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. 음, 하지만 다행스러운 거는 유방암은 초기에 발견해서 잘 치료를 하면 아주 치료 효과가 좋습니다. 물론 치료를 제대로 안 받으면은 굉장히 예후가 안 좋은 암이에요. 하지만 치료를 잘 받으면 괜찮은 암이니까 너무 걱정들은 하지 마시고, 이 유방암이라는 게 또 물론 이제 수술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치료들이 좀 힘들어요. 그리고 제가 유방암 환자들을 많이 뵀을 때 우리나라 여성분들이 또 특히 그런 게 있는데, 사실 서양 여성분들, 서양이라기보다는 이제 미국 여성분들을 비교를 해보자면 그분들은 내가 제일 중요해요. 그죠? 근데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유방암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휴 이러면서 가장 많이 얘기를 하는 게 자녀분들, 내 딸이 나중에 시집 갈 때 이게 영향을 미칠까 봐, 그리고 아내로서의 역할, 딸로서의 역할, 이런 다양한 역할들이 굉장히 중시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거를 잘 치료해서 빨리 좋아져야지, 이게 아니고 아, 치료를 하면 우리 딸, 우리 아들 공부하는데도 방해가 될 텐데 그래서 말도 못하고 뭐 이런 분들도 많아요. 실제적으로 지난주에 제가 유방암 진단을 해드린 분이 수능을 이제 앞둔 고삼 수험생 어머님이세요. 그래서 시험을 보고 나서 치료를 하면 안 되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들 하죠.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치료를 빨리 잘 받아야지 내 자식들, 내 부모님, 그리고 뭐 남편 이런 거를 잘 건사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유방암의 진단이 됐을 때는 조금 이기적으로 돼야 돼요. 나만 생각하고 빨리 잘 나아야 되는 게 필요하고 두려워하지 마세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차근차근 유방암의 치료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, 항암 치료 빼놓고는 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세요. 그리고 잘 치료 받으시면 잘 나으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유방암 자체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천 명에 한두 명이면 많기는 많지만 사실 구백구십구 명, 구백구십팔 명은 괜찮은 겁니다. 그러니까 너무 그거에 대해서 두려워는 하지 마시고 정기 검진하시면서 유방암이 혹시 생기면 빨리 발견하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혹시 유방암이 걱정되시거나 그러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상담도 해드리고, 어, 성심껏 답변 드릴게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